네, 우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양을 찾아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황금빛 가을 들녘 아래 오색 단풍이 물들어가는 우리 화림동 계곡에서 선비문화 탐방로 걷기 행사를 개최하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오늘 바쁜 일정에도 함께 해주신 우리 김재웅 도의원님, 또 지역구 군의회 정광석 기획행정위원장님과 양인호 산업건설위원장님, 김윤택 의원님 참석에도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함양군 노인회 이영일 회장님과 안희농협 김기종 조합장님을 비롯해서 기관장님, 또 우리 서창호 부군수를 비롯한 우리 공무원 여러분 함께해 줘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걸으실 선비문화 탐방로는 자연과 역사, 문화가 한데 어우러진 정말 아름다운 우리 함양의 보물이기도 합니다. 남덕유산에서 발원한 금천의 흘러내리면서 만들어진 기이한 바위와 담소를 볼 수 있으며 옛 우리 선비들의 학문과 풍류를 즐겼던 정자들이 많아서 예부터 팔담팔정이라 불러왔습니다. 우리나라 정자 문화의 메카라 불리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문화유산이 공존하는 이곳을 걸으시면서 선조들의 멋과 풍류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걷는 여정에서 새로운 친구와 인연도 만들고 소중한 감동과 경험을 함께 나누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을에서 주먹밥을 준비해 주셨다고 그럽니다. 경치 좋은 곳에서 잠시 머물면서 주먹밥도 드시고 유유자적하는 옛 선비들의 문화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탐방로 정비는 한다고 했지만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무사히 종착점까지 모두 안전하게 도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걷기 행사를 준비해 주신 문화마을 봉전 전현익 대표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폭염의 여름을 잘 견뎌내신 우리 국민 모두가 가을철 풍성한 수확과 함께 건강한 가을, 행복한 가을 맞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좋은 추억 만드십시오. 고맙습니다.
네.